저거 금식 십오
빨갱이 한동훈은 물러가라!
십오 일 금식한 김상석 제자.
빨갱이 정당 국민의힘 해체하라! 빨갱이 한동훈은 사퇴하라! 빨갱이 정당 국민의힘 해체하라! 오일팔 개대중을 추종하는 빨갱이 정당 국민의힘 해체하라!
안녕하세요. 얼굴 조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네. 네.
오일팔 개대중을 추종하는 빨갱이 한동훈은 사퇴하라!
아이고, 아이고 아니에요. <laughs>
신문지 돌렸다고 제명하는 게 대한민국 정당입니까?
저 가서 밥 좀 먹고 오게. 혹시 이거 치워야 되면 요거를 이쪽으로 좀 놔줘요.
북한 공산당입니까?
혹시 여기 저기 저기 뭐 나 밥 밥 좀 먹고 올게요.
신문지 돌리면 제명하는 빨갱이 정당 국민의힘 해체하라!
이거를 사, 치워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이쪽으로 한쪽으로 세워달라고. 예, 예. 요거는 그냥 들고 갈 거거든요. 다른 사람한테 부탁할까?
신문지 돌렸다고 제명하는 빨갱이 한동훈은 사퇴하라!
요 카메라 갖고 오신 거죠? 이따가 저 얼른 밥 좀 먹고 올게요. 아, 그냥 간식을 그냥 사갖고 와서 먹을까? 아니, 그냥 간식을 사갖고 먹을래요. 그냥 간식 사갖고 와서 먹을래요. 뭘 사 먹어야 되나? 오늘 여기에서 집회가 있어서 차가 들어와서 무대 설치를 해야 되는데 차를 못 들어오게 하고 있답니다, 경찰이. 아마 어, 경찰한테 무슨 지시가 내려간 모양인데요. 뭐가 무서울까요? 뭐가 두려울까요? 뭐가 무섭고 두려워서.
아, 이분도 배제된 거예요? 민경욱 씨 배제되고 이분도 배제된 거예요? 어.
제일 그거 활동 많이 하고.
예, 예, 예. 그러니까 우파 활동 많이 하는 사람 다 예, 예.
잘못된 거지. 아니, 철새도 아니고 네 명이 엉뚱하게 와가지고 딴짓하다가 선거 때 와가지고 이지랄 하는 거하고 완전 차이지.
예, 예. 그러니까요. 이게 뭔 일이야 도대체?
이따가 한 번 더 해. 차 지나고 한 번 더 하라고. 이따가 이따가 더 하라고.
신문지를 돌리면 제명하는 정당입니다. 대한민국 정치권하고
원래 없는 건데
오뎅이 얼마예요?
천오백 원인데요.
천오백 원요?